데미안이 놓고 간 마이크 좀 주시겠어요?
데미안 책 사이에 껴놓고 갔더라고요. 보성 씨 정말 재밌었어요.
아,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네 명이 지금 공연의 막공이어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일단 먼저 크나우어 역할을 맡은 서보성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먼저 어, 이렇게 헤르츠 클란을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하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저희, 저희 배우보다 뒤에서 스태프분들이 더 많이 고생을 해주시는데 그 스태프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음, 어, 이 작품이 사실 너무 어려웠어서 사실 되게 힘든 과정도 되게 많았는데, 근데 그래도 이제 선배님들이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시면서 정말 선배님들과 함께 정말 좋은 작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난 거예요? 네. 아쉽지 않겠어요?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어, 헤르츠 클란에서 알폰스 백 역할을 맡았던 안창용입니다.
아, 예, 막공 인사를 하기에 앞서서 일단 우리 또 감사한 스태프분들한테 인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엠비제트 회사 식구분들 그리고 골든에이지 식- 회사 식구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연출님 또 안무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일단은 제일 상주했던 스태프들이 정말 고생 많았거든요. 일 인 일 역 해도 되는 거를 굳이 뒤에서 일 일 삼 역까지 하면서 저처럼 일 인 삼 역을 하셨었는데 정말 고생을 많이 해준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고! <laughs> 네. 아, 예. 그, 드디어 이제 헤르츠클란이 끝났네요. 예. 요즘에 낙엽이 나디는 거 보고 막 얼마 전에 개교활식 있는 것도 보니까 우리 공연 생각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 전 가을이 이렇게 크게 뭐 좋아하지도 않았고 그렇게 의미를 두지 않았었는데 헤르츠클란을 하면서 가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하게 됐고 아마 가을이 되면 이 헤르츠클란을 많이 떠올릴 것 같습니다. 연습 기간에도 우리 또 형들 동생들 너무 재밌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고 또 사랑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돌아올 때까지 저희는 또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연기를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어, 우리는 우리 자기 자신은 제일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싱클레어 역할을 맡은 강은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객석을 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어, 또 한 명 한 명 눈을 마주치고 보니까 기분이 되게 이상하고 아, 많이 떨리네요. 근데 어, 먼저 정말 감사하다는 말이 먼저 나오는 것 같고 어, 앞서 형과 이제 보성이가 얘기했듯이 정말 상주 스태프들이 너무나도 고생을 많았어요. 고생이 많았는데 그 와중에서도 진짜 힘 잃지 않고 끝까지 이렇게 달려와 주신 점 너무 감사드리고 어, 엠비제트 컴퍼니 그리고 홍보 골든에이지 컴퍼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 형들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어, 이번에 헤르츠 클란에서 싱클레어 역할을 맡으면서 너무나도 얻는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배울 점도 많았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도 많이 느꼈고 어, 이 공연을 통해서 저, 저 개인적으로는 많이 고민의 시간이 있었고 많이 성장한 것 같은데 어, 이 모습들을 어떻게 관객분들이 바라봐 주셨을지는 저는 모르지만 어, 이 공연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뭐랄까 어, 위로라든지 얻어가시는 게 있었다면 그걸로도 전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 자리, 네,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네, 이만 마쳐야 될 것 같고, 아, <laughs> 아, 네, 아, 뭔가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어, 기분이 많이 이상하네요. 아, 그리고 헤르츠클란을 통해서 받은 편지들 하나하나 소중하게 읽어보면서 어, 진짜 큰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비롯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르츠클란에서 데미안 선생님으로 여러분과 함께 두 달 동안 수업을 해온 어, 배우 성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앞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을 다 해주셔가지고 네. <laughs> 우선 저도 우리 창작진 여러분들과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런 어떤 창작 작업 자체가 어, 진짜 되게 고된 일인 것 같아요. 그죠? 그 되게 많이 너무너무 고생해 주셔가지고 항상 너무 감사드렸고 덕분에 저희 좋은 무대 네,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도 가을을 헤르츠클란으로 기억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가을 내내 저희 극장을 찾아주시고 어, 저의 수업에, 저희의 수업에 함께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찾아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지금 다 팔 아프셔가지고 어떤 분 이렇게 찍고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앞으로 어떤 가을을 떠올렸을 때 저희 헤르츠클란을 계속 계속 생각해 주시면은 참 저희로서는 영광인 그런 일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을 통해서 저희는 지금 헤어지지만 언제나 가을은 매해 찾아오니까 저희는 항상 같이 있고 항상 소통하는 걸로 저희 마음속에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 저희가 헤르츠클란 그 함을 통해서 편지를 저희가 받을 수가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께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었고 또 소통할 수 있어서 그것도 정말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막 재미난 말씀들 또 어떤 질문 같은 것들 저희가 너무 재밌게 또 감사하게 항상 읽고 힘을 얻었다는 것도 꼭 전해드리고 싶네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팀 다 같이 그러면 인사드리면서 저희 팀의 헤르츠클란 막공은 여기까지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을, 겨울 준비 잘 맞이하시고요. 감사합니다.